안녕하세요, 골치 사람지렁이. 선물에 실수 안 낀 솜솜솜 뭉치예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들 안녕하세요. 안녕. 진짜 빨리 학교 가고 싶다. 진짜 그래도 나아지겠지. 혹시 몰라. 걔가 착한데 누명 쓰거나 착해졌을지도 모르잖아. 알았어. 숙제했어. 학교 가는 길 너랑 함께 가서 좋은 길. 알았어. 그래, 이름 이쁘다. 안녕, 난 손뭉치야. 친해져. <laughs> 안녕. 네. 아싸. 응, 왜? 알았어. 뭐지? 어? 응, 알겠어. 어, 어? 그냥. 응, 싫어. 크크. 아, 은지가 왜 돈을 안 주지? 저기 은지야, 돈 언제 주- 뭐 지랄? 걔가 욕까지? 너 일일칠에 신고할 거고 너 절교야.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 다 듣고 있어. 그니까 너 여기 계속 다녀도 애들이 너 싫어할걸? 진짜 너무한다. 꺼져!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